밴드 닥터스입니다. 네, 저희를 보기 위해 평일에도 이렇게 와주신 모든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앞전에 무대를 좀 봤어요. 더 바이퍼스라는 처음 보는 밴드가 되게 열심히 음악을 하더라고요. 아, 멋있었어요. 네. 아, 저는 약간 <laughs> 네, 모두 감사드리고요. 앞에 셔츠보이 프랭크도 정말 잘 들었습니다. 저는 네. <laughs> 네, 이제는 닥터스의 무대니까 우리 닥터스를 즐길 수 있도록 합시다. 너무 좋아요. 저희 닥터스는요, 박사들이란 뜻이에요. 네, PH 닥터, 의사 닥터 말고 학력 위조의 현장을 보고 있습니다. 어디 규목 박사님 한마디 해주시겠어요?
오늘은 의사가 좀 필요해 보입니다.
아, 오늘은 의사가 좀 필요해 보여요.
저쪽에 숙녀분에게 칵테일 한 잔 주세요.
오늘 규목 좀비가 최근 들어서 비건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Save the mankind. 그 다음 뒤에 뭐라고 써 있는 거죠?
No more human flesh.
다시는 인육을 먹지 않으리. 저희는 인육을 먹지 않는 아주 청정한 좀비입니다. 먹어주세요. 먹어주세요. 그렇게 자극을 하면은 저희가
위험한 발언이에요.
변할지도 몰라요. <laughs> 자, 다음.
저희는 인간과 공존하고 싶어요.
정말 평화주의자, 우리 밴드 평화주의자를 맡고 계십니다. 자, 다음 곡은요, 여러분, 블랙홀에 대해서 알고 계신가요? 너무나 강한 중력으로 불빛조차 빨아들이는 강력한 중력을 가진 천체 블랙홀. 마치 블랙홀과 같은 빠져나올 수 없는 매력을 가진 여러분들 노래한 겁니다. 다음 곡, 사건의 지평선. 시간은 정지해 수변에 빛조차 헤어나올 수 없다. 치명적 넌 마치 블랙홀, 사건의 지평선 너머로.
너의 눈을 바라볼 때면 시간이 멈춘 것만 같아. 치명적 넌 마치 블랙홀, 사건의 지평선 너머로 빠져나올 수 없다, 헤어나올 수 없다. 쉽게 쉽게 넌 널 찾지 못해. 빠져나올 수 없다, 헤어나올 수 없다. 쉽게 쉽게 넌 널 찾지 못해. 네 속을 날 거렸어 아무도 눈부시게 빛나는 너. 빠져나올 수 없다, 헤어나올 수 없다. 쉽게 쉽게 빠져나올 수 없다, 헤어나올 수 없다. 쉽게 쉽게 눈에 널 찾지 못해. 빠져나올 수 없다, 헤어나올 수 없다. 쉽게 쉽게 눈에 빠져나올 수 없다, 헤어나올 수 없다. 쉽게 쉽게 눈에 널 찾지 못해.